오늘 할 게임은 매우 작은 디펜스 해볼게요. 맵 제목은 12x20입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마린을 밖으로 나가시면은 이렇게 유닛이 바뀌어요. 파벳. 이 디펜스는 이게 끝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끝이고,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아주 암흑, 아래로는 아예 움직일 수도 없고 위도 움직일 수 없어요. 맵 자체가 이게 끝입니다. 그냥. 자, 고스트도 뽑고 <laughs> 서로 질라고 난리네 난리야. 이 맵은 그냥 마린만 뽑으셔도 됩니다. 뭐야 씨, 터져버리네. 못 짓나봐요 여기다가. 그러면은 고스트. 업그레이드 할게요. 야, 파벳이 얼마나 많으면은 여기가 불이 장난이 아니네요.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는 아예 그냥 불났는데 여기는 완전히. <laughs> 뭐야, 버그인가 보다 이거. 현재 고스트 데미지는 400, 마린 데미지는 200, 파벳 데미지는 1600입니다.
<laughs> 지어, 지어. 벙커 존나 지어. 자, 벙커 그만 짓고 업그레이드 찍을게요. 이것은 제가 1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돈은 똑같이 먹습니다. 맵이 되게 간단해요. 혼자 하면은 완전 헬인데 4명에서 하면은 난이도가 쉽습니다. 현재 23업, 파랑이는 15업, 초록이는 10업, 보라색은 아예 업글이 없네요. 야, 놓치겠는데 이거? 아, 불안해, 씨. 야, 업글 좀 찍어. 3업밖에 안 돼. 아, 돈 존나 많이 줬어요. 현재 43업. 무탈은 나오자마자 사망합니다. 벙커 계속 짓다 보면은 못 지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 나가면은 다 제 걸로 바뀝니다. 이렇게. 혼자 남았네요. 이렇게 혼자 남아도 지금까지 사람들이 깔아놨던 벙커들이 다 제 걸로 바뀌기 때문에 게임 클리어하는 데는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현재 라운드는 12라운드. 데미지는 43억. 14라운드.
그냥 나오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바로 죽어버리는데. 그동안 사람들이 벙커를 많이 깔아줘서 나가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2,000원 줬어. 마린만 존나 진짜 그냥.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현재 마린 데미지는 690, 고스트 데미지는 1380, 빠베 데미지는 1업당 80 증가니까 87에 56. 데미지가 거의 5600 정도 되네요. 드라군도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사망. 야, 여기 벙커가 얼마나 많이 깔려있으면은 색깔이 제일 진하죠. 18라운드는 옵저버. 이 맵이 혼자 하면은 정말 어려워요. 혼자 하면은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처음에 4인으로 시작하시면은 난이도가 정말 정말 쉽습니다. 좀 <clears throat> 병신짓만 안 하면은 무조건 깨요. 다카카 19라운드. 다카카 터지는 거 존나 멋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뭔가 핵 융합 터지는 것처럼.
다카칸이 이렇게 생겼구나. 다카칸이 나오자마자 죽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나오자마자 존나 맞고, 지금 이 뭐야, 노란 색깔? 이 노란 색깔이 아마 맞는 그거 같은데. 이 고스트한테 맞아갖고. 야, 4,000원 줬어. 업그레이드 풀. 팝의 데미지는 8880, 8880. 20라운드는 스카웃. 아머를 보고 싶은데 클릭하자마자 죽습니다. 마린 데미지가 1100이에요. 마지막 레벨 메딕. 이렇게 12 곱하기 20 매우 작은 디펜스 클리어했습니다. 약간 킬링 타임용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GG.